출발.
아이고. <laughs>
저런.
가시죠.
화이팅, 화이팅. 오류 조심.
오리 조심.
<clears throat> 어, 오류.
오류 조심.
없고요.
바로, 바로. 준비. 사십칠 초.
어, 바로 올렸네.
사십오 초. 제로 있어요.
네.
아, 너무 달아.
나이스.
깰검.
이거 있었겠는데?
너무 좋아. 그 dispel 받을 준비하세요.
네가 알았으면 되지.
그 저희가 따로 준비했겠습니까, 선생님?
그것도 맞네.
어, 네가 주면 받는 거지 뭐.
그것도 맞네. 아, 그래, 자 알아서 하겠습니다.
그 프레이 달고 어디까지 봐.
<laughs> 아, fountain 깔고 싶다고. <laughs> 왼쪽 거 없어져요, 먼저. 오른쪽 포지션 잡아주면 힐 케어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키 세팅 잘못하고 왔다.
저런.
천천히 고쳐요.
트랜지션 개수가 안 보여. 좀 이따 권능
아, 점프하면서 힐 줘야 된다고, 트랜지션. <laughs>
트랜지션 안 쓰고 권능 때 고쳐야겠다.
Dispel.
키 세팅 좀.
이거 슬슬 창조쇼 준비할게요, 저는. 이거 파괴도 안 풀려가지고 요즘. 감자.
아, 또 그럴 수도 있네. 역시
파, 파괴도 안 풀려가지고.
와, 살려줘. <laughs> 어, 살려줘. 어.
역시 본인이 아니면 몰라 저거를.
meteor 하나 더 가요?
그냥 쓰자.
<laughs>
아, 안 빠진다. 파괴가 안 빠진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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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지 없으면 저 엄청 이기적으로 될 수 있습니다.
항상 남으시잖아요. 근데 다 피하더만.
그것도 맞긴 해.
원래도 이기석이시잖아요.
아, 원래도 이기적이시잖아요.
뭐. 음. <laughs> 원래 비숍은 이기적. 아, 잠깐만, 이거 힐 쿨 돌아요? 오른쪽 포지션. 오케이.
이 분으로 하면 되겠네요. 이 분짜리 올립시다 그냥.
저 극딜 하고 있어요.
오케이. 아, 같이 올려드릴게요.
음, 나 이미 하고 있어가지고.
선스니 영상 부서지는 소리 들린다.
<laughs>
<laughs> 소리, 소리 부서지는 소리 들린다.
Meteor?
이거 저 창조쇼 좀 할게요.
나 디펠 좀.
네, 했어요. 저 앞으로 갑니다잉.
뭐야, 굉장히 빨라졌네?
이거 원래도 이러지 않았어요? 되게 빨랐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그럼, 아, 그래?
이십 분대였을걸요, 지난번에도?
어, 그렇구나.
하, 건말을 많이 다니시니 까먹을 만하죠.
또 정말 그렇게 조달청에서 혼난다.
아, 인- 인기가 많으셔가지고.
오른쪽.
오른쪽.
아,
해독 가이신 분 있나요?
<clears throat> 없습니다.
역시.
프레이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쓸까요? 오케이, 쓸게요.
예. 가자고.
가자고.
가자. 와우, 녹질.
딜 분배, 딜 분배 좋아요. 옵니다, 그 녀석.
오케이. 좋았어. 이건 창조쇼다.
갑니다.
아, 의지 어떻게 아직도 안 꺼지?
의지가, 아니, 안 꽂았어, 파괴. 미친. <laughs>
<laughs> 천천히들 해, 천천히.
파괴가 안 빠져. 오, dispel.
가운데 비어요.
아퍼.
이 미터 한번 쓰겠습니다.
네, 이제 평딜 할게요. 프레이 안 돌겠다, 잘못하면.
오케이.
프레이 이 분 남았나?
아, 아, 예, 그 정도.
왼쪽. 왼쪽.
왼쪽 감자.
평딜로 하다 보면은 돌겠지? 처음에?
아, 뭐 아직 의지도 충분하고.
소금 한번 쓸까?
샤프 다시 넣었어요.
아, 쓰지 말까?
어, dispel 들어갈게요. 한 번 더 쓸게요.
소본 안 쓰면 아깝죠. 쓰세요.
어,
쓰자.
오른쪽 포지션.
그래, 정우야 아껴서 마겠노, 맞지?
그쵸.
어차피 시간은 도는데. 옵니다.
meteor가 오네요.
과연 파괴가 풀릴까, 이번엔?
에라이 미치.
풀렸다.
아주 길어요.
저 창조예요.
물 마셔요, 물.
비숍 갑니다잉. 힐.
나 디펠 좀 안 보여.
아이고.
아니!
지금 아마 갈라졌을 거예요, 아마.
<laughs> 아니.
프레이 몇 초 남았어?
프레이 사십팔 초요.
오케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와, 이, 이,
살짝 미룰래요? 여기? 의지 충분하시면?
뭐 그래도, 그래도 되고. 어차피 권능 받고 바로 넘어갈 수 있게끔 설계해 놓죠, 그러면은.
와, 이,
네, 왼쪽.
어?
네.
어라?
아, 이게 다가네. 아. 네?
오, 에모님이 웬일로 데카가 열 개래?
네? 저 열 개 아닌데요?
에모 원래 못하잖아요.
저 열한 개인데요?
아!
아, 그래요?
<laughs>
누구지, 그럼?
아리찡님.
디펠?
아, 그래픽 깨지셨어요. 위험한데?
튕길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돼.
이 패를 빨리 넘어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어, 뭐야, 리찡님 계셨어요? 오.
근데 저러고 해충이도 기-, 그냥 쭉 간 적이 있거든? 한번 해보자.
저도 그래픽, 저, 저번 달 그래픽 깨지고 와가지고.
어?
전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
어, 맞아. 해충이 막 그런 권능 안 보이고 막 그랬었어요.
아, 안 보이더라고요.
바로 극딜 할게요. 프레이 돌았지?
네, 들었어요. 김밥 올릴게요.
음.
아, 이거 안 사라지는 거 실화냐? 아, 미쳤네, 진짜.
위치 잡았습니다.
저는 오 초만.
이거 해도 리필해드렸어요, 리칭님.
배리어 켰어요.
힐케어.
히어로도 가요.
아, 아, 리레 꺼졌어. 아, 말도 안 돼. 아, 높이 날아가지고. 한 번만 쓸걸.
저 그 박, 존 걸쳐 있을게요. 이번 거만.
개체 안에 있을게요.
아, 너무 속상한데? 리레나랑.
사선 온다, 조심하세요.
오, 하나 되게 가까이 떨어져.
지금이 바로 블링크 타이밍.
왼쪽 확인.
힐. 왼쪽 없어요.
저는, 저는 인팅 있어서 좀 안 갈게요.
아, 있어요. 큰 발판 생겼어요.
왼쪽으로 지금 빠집시다. 곧 와요.
와!
아, 아, 뭐야.
혼란.
아니, 끌격이 왜 <laughs> 저쪽으로 당해줘, 또.
혼란.
잠깐만, 창조가 안 빠져.
네.
네, 갑시다.
위요.
아, 감사합니다.
위치는 제가 잡아둘게요.
이 파운틴 깔러가요. 싸대기 빠졌어요.
밀었어요. 사선.
어, 이건가?
빨아당기기.
오, 저 대볼 있어요. 센
더블.
아픈 거.
거.
나 이거 어떻게 피했니? <laughs> 나 이거 어떻게 피했니? 쉘.
살짝 감, 간보기, 감, 이거 간박 우리 간본다.
아, 힐로 빼볼게요. 이거 힐로 빼볼게요.
간박 우리 간본다.
끌격.
이거 다음 나와요.
왼쪽 큰 발판 있어요.
네.
지금이니?
슬로우 걸어놨고 사선.
이 사선 보고 바로 넘어가면 돼요.
오케이. <laughs>
와우.
걷는 준비.
Dispel.
걷는 준비.
제가 빼보고 갈게요.
그리고
싸대기. 싸대기 빼고 갈게요. 아우, 안 되겠다.
위,
위로?
힐.
위,
핫!
오른쪽으로 쓱 조금만 당겨볼까요? 헤이즈 풀어놓고.
Fountain 깔았어요.
이번 자리 올립시다.
일 분짜리 오케이.
아, 이분 극딜이에요?
올렸어요.
네.
오케이.
제 싸대기를 쏙.
아픈 거.
오케이. 잡을게요.
붙어볼까요?
슬로우, 제로 슬로우 끝났어요.
조금 멀긴 한데 일단 넣읍시다.
네, 그냥 하죠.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얘 간 보는데요? 얘 간 보는, 예.
이번 건 미리 준비하면 좋아요. 제로, 그 적군님 오른쪽 발사
오른쪽 큰 발판.
오른쪽 발판.
아픈 거.
아, 잠깐만.
어우야. 미들존.
중준.
십 초 전. 저거 발밑에 오면 건너옵니다.
더블.
스네이죠.
비숍이 잡아본다.
쉘.
위.
올라갈게요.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와운 삼십 초 남았어요.
날 봐.
어, 우리 샤프 있어요.
저, 저 샤프 넣고 있어요.
아, 와, 와, 와.
싸대기 빠졌어요. 힐.
더블.
따끈따끈한 뭐 놔주세요.
센레이저.
<laughs>
이거 해도 리필 그냥 돌릴게요. 누군가 빠졌겠지?
위치 잡을게요. 여기
저도요. 나 대포 있어.
덤벼.
잉?
나이스.
오른쪽 큰 발판.
발판 나이스.
와, 저주 겁나 안 빠지네.
권능 십 초 전. 다음 거 프레이랑 이제 이분 몰아서.
네.
오케이.
하선 오고 올 거거든요. 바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옵니다, 권능.
아이고, 아, 데카 날렸네.
무적기.
사선이랑 같이.
바로 극딜 할게요.
왜 이렇게 길어?
네. 잡아놨어, 일단.
<clears throat>
파운틴 사라졌어요. 잠깐만요.
아니,
오케이. 고.
이게 지금 제로 어그로.
잉?
아우.
아니 왜 수압이 안 돼? 됐다.
어그로 바뀌었어요.
디스펠. 힐.
아, 아니 키가 왜, 키가 왜 이렇게 씹히지?
감자. 철 써놨어요, 일단.
아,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따라해요.
발, 발, 발가락 조심.
<laughs> 붙어볼까요?
오.
인팅, 인팅 남아가지고.
오케이.
권능 십 초 전.
권능 언제죠?
십 초 전.
어, 어, 지금 왼쪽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가봐요, 가봐요.
나 갑니다.
왼쪽 큰 발판 있어요?
있어요.
더블.
아, 더블, 더블.
와, 저긴 지옥인걸?
와, 블리치 제대로 못 막았다. 아니, 막았는데 당했다.
저 허수아비요.
정확히 말하면.
제가 위치 잡아둘게요.
옵니다, 권능.
오른쪽 큰 발판.
오른쪽 큰 발판.
어? 나 저, 아, 아니야.
아이고.
그냥 씁시다.
이렇게?
옵니다. 같이 오는 거예요.
무적기.
아, 이걸, 이걸 맞았어? <laughs>
음, 아야.
아퍼?
아이, 도어 날라갔네.
잠깐만, 창조예요?
해도 되시면 써주세요.
살짝 붙었다가 오른쪽 발판.
슬로우 걸어놨고.
네. 잠깐만요. 파운틴
아, 아파.
오!
깔았어요.
와.
와, 방금 레이저 아팠다.
아니, 왜 기본 공격이 왜 안 돼 있어? 아, 그냥 해. <laughs> 기본 공격이 왜 안 돼 있어? 제일 중요한 건데.
어, 기본 공격이에요?
어, 뭐야, 나 왜 날라갔어?
아, 이거, 이, 그 뭐지? 그거 터트릴 때 좋아요.
아, 왜 이래?
음, 뭔지 모르겠지만.
아,
그, 그거 뭐지? 자동 회복 터트릴 때 좋거든요.
더블.
아,
센레이저.
그 숙이, 숙이면서 쏠 수 있으니까.
아, 나 키가 너무 씹힌다.
아, 혼란 구슬. 풀어, 풀어, 풀어.
이거 오케이.
이 분짜리 있으면 하, 어, 권능 보고 갑시다.
네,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뭐야. 리브라 올리다.
이거 왼쪽 발판 있나? 왼쪽 발판 없어요?
아야.
아야.
힐.
아.
이거 오른쪽 쓰긴 써야 돼요.
네.
권능 오 초 전.
해도 리필.
옵니다.
락기.
슈.
저기, 아마 사선 보고 갈 거예요.
아, 이거 뭐야?
곧 fountain 곧 사라지거든요, 이거. 잉?
사선 보고 자리를 잡든지 뭐 그냥 안고 가든지 어, 안고 갑시다.
그냥 하죠, 이거 극딜. 몰아서 그냥.
네, 이거 어차피 헬 들어가면 공간 남아요.
음.
발판.
안고 가요.
아, 뭐, 저주 미쳤나. 기본 십오 초를 가네.
<laughs>
극딜 할게요.
갑시다.
내 해도가 사라진 느낌인데?
벌써 어, 헬?
프레이 십 초 남았어요, 참고로.
위에 발판 있으니까 쭉 써봅시다. 그러면 프레이 어차피 그 돌면 일 분 안고 가야 되거든요.
오케이. 힐.
어, 나,
대포 아낄 거예요 저. 그냥 의지 쓸게요.
지금이니?
권능 옵니다. 영 초 전.
야, 창조가 안 빠져. 와, 오, 빠졌어.
권능 준비.
왼쪽 큰 발판 없어요.
권능 옵니다 이제.
무적기.
무적기.
어?
잉, 사이로 들어왔다.
에반데?
싸대기 빠졌어요.
아, 아, 진짜. 창조 무지하게 안 빠지네.
다음 권능에 프레이 쓸 거예요. 오십오 초인가?
젠장.
잉? 뭐야, 이거 자동회복이 없었잖아.
오른쪽 한 발판.
<laughs>
제가 왼쪽으로 살짝 빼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개꿀이다.
어, 어그로 바뀜.
<laughs> 난가?
어, 비숍인 듯.
아, 나 오늘 키 진짜 너무 씹힌다. 와, 말도 안 돼.
권능 준비하세요.
위치 잡을게요.
스트레스 받네.
잉?
끝나고 바로 하면 될 것 같네요.
아, 또 갖다 박았어.
<laughs> 더블 레이저가 어떻게 저렇게 와, 이씨.
Fountain 한번 주시고.
오케이.
와, 뭐야.
깔았어요.
어, 위로?
권능 옵니다.
위.
이거 잡을게요.
샤프 한번 주세요.
힐하지 마세요.
이야, 기가 막힌다, 비숍.
네, 샤프 넣었어요.
바로 빨리 박읍시다.
오케이.
확인했죠?
싸대기 뺐어요. 갑시다.
드링스.
더블.
신레이저?
쳤어요.
이거 있어요. 배리어 있어요. 밀격이 안 빠져가지고 뒤로, 아, 뒤로
아, 미친 싸대기 왜 안 빠지냐?
좀 이런, 아이고.
못하겠는데? 아, 망했다.
이.
아, 뒤로 아예 못했네.
얘 왜 이렇게 안 쏘냐?
<laughs>
저는 의지 쓰고 딜 박습니다 그냥.
이거 왼쪽 어그로인 듯.
<laughs> 어떻게 이렇게 긁어? 비주백엔 너무.
아, 오늘 왜 이래. 저 창조 빼고 들어갈 거야.
해도 리필.
아, 돌겠네. 창조 그냥 빠지질 생각을 안 함.
그러니까 이게 저주가 좀 기네요, 오늘.
와, 레이저 뭐야.
힐.
아이고야. 저 이거 리저 될까요?
권능 준비하셔야 돼요.
이거.
Fountain 깔, 리저요?
권능 준비하세요. 권능, 권능.
예.
잠깐만요.
오른쪽 큰 발판.
그, 이거 리,
리저, 잠깐만, 저 리저가 없는데?
오른쪽 큰 발판.
잠깐만, 리저가 키 세팅이 안 돼 있어요.
아, 그래요?
위로.
아, 잠깐만. 이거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일단 해보, 잡아볼게요.
네. 없어. 아니, 아, 플로우라.
아, 맞네? 되네? <laughs> 되네?
불독 해도 달라고 하시네요.
어, 잠깐만요. 이 리저 좀 먼저 쓰고. 썼어요. 오케이. 그리고 해도는 쿨이에요.
아, 제가 이거
요거 조금만 집중해서 넘어가 봅시다.
힐 한 방만 줄래?
힐. 오케이, 줬어요.
아이고.
어, 덕분에 limit 탔어.
힐.
끌어당겨요.
헉, 이거 맞아?
저 대벌 있어요.
오! <laughs> 이걸 피했어.
우선 창조 달아야겠다.
힐.
창조 풀고 들어갈게요.
나이스. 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일 센티미터 남았어요.
힐.
왼쪽 있나 한번 볼까요?
와, 진짜. 제가 보고 올까요? 아.
내가 제가 할게요. 없어, 없어. 이거 자기 발판 쓰셔야 돼요.
어, 제발 레이저.
와, 씨, 레이저에만 네 번 죽네.
왼쪽 큰 발판 생겼어요.
이쪽 쓰세요.
메테오.
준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무적기.
무적기.
나는 루트를 창조한다. <gasps> 와, 씨, 오더스 쓴 타이밍에 끌어버리네.
어, 아, 이거 왜 밀려?
메테오 극딜 할까요?
네.
네.
방금 매트,
방금 가지 않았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가죠. 이분
오케이.
아이고.
리브라 썼어요.
극딜 on인데? 근데? 시드링 안 꼈네?
아, 미칠.
오, 위험했다.
실수로 가고 싶은데. 오케이, 썼다. 해도 쿨 오십 초.
와. 오늘 레이저, 씨.
어, 너무 하십니다.
어블,
넘겼어요.
레이저에만 여섯 번 죽네.
어블 썼어요. 샤프 안 들어왔다.
쏘리.
아쉽게도 해도는 없겠군.
해도는 없습니다. 해도가 쿨이기 때문이죠.
검은 거 확인해주세요.
아이고, 아.
에? 잠깐만.
전투 분석을 안 해버릇해가지고 쉽지가 않네, 이거 쓰는 게.
와, 나, 나 순간 한 대 맞고 스페이스 눌러서 죽을 뻔했다.
아, 오늘 좀 뭔가 키가 바로바로 안 눌, 안 된다.
제 게임은 똑같습니다.
어, 형, 저랑, 저랑 또 동점이에요.
아, 아, 그건 그렇지. 데카?
아니, 개 많으신데?
네.
아, 아, 네. 아, 그냥 기분 나빠서요. 그 씹혀가지고.
역시 괴수바인더.
<laughs>
아, 동점.
아, 이게 이 분 극딜 했더니 근데 저게 <laughs> 삼 분 쿨짜리랑 달라지네. 기다렸다 써야 되나? 어.
죽는 줄 알았네. 근데 나 이거 패스 받았겠죠? 안 받았으면 큰일 났는데. <laughs> 그 불안해진다, 갑자기.
아, 뭐야. 아, 머리 맞았어. 사페딜은 별로 못하겠다, 이거. 쿨이 안 맞아가지고. 사페딜은 딱히 분석할 의미가 없네.
육개월 언제 죽어요?
어? 뭔 소리야?
언제 죽어요? <laughs>
아니, 도어가 없긴 해, 근데. 아이고, 배려 모르고 티처로 써버렸네.
아, 참. 이아이 빠져버리네.
아, 나 이게 키가 지금 보니까 좀 한 박자 늦게 눌러. 나는 옆 트랜지션 했는데 갑자기 위로 가네. 그 전에 눌렀던 키가.
음,
뭐가 문제일까?
글쎄요.
그리고 이 죽을 것 같은 이 느낌은 살았네. <gasps> 어, 뭐야? 어. 어, 왼쪽에, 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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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두 개 같이 왔어.
갔나요?
아야. 여기서 한 대 더 맞으면 갈 것 같긴 해. 물약이 쿨이다. 아, 자동회복 터졌다.
기회다.
아, 자동회복 터졌어.
아깝다. 아, 저는 오늘 자동회복 없었어요. <laughs> 아니, 있었나? 아니, 없었네.
아, 나 이거 또 팬물약 없이 했네.
헉, 뭐야, 오른쪽 없어. 와, 죽을 뻔.
아, 죽을 뻔했다. <laughs>
<laughs>
아.
요즘에 왜 제로 하시는 분들은 다 팬물약을 빼시지?
<laughs>
죽을 걱정을 안 하시는 건가?
역시 몸뚱아리 두 마리.
그 거의 그 바퀴벌레인데 이거.
사, 사기 직업이네.
그럼 그 더블 레이저를 다 맞고 살아있었다는 거야.
<laughs>
<laughs>
기가 막히네. 아, 죽었네.
비숍 극딜이요.
어, 물약 좀 세팅해놔야겠다.
딜 안 들어가지만.
큰일 나겠네.
가슴이 웅장해. 어우, 뭐야, 대용님 조심해요.
아, 저 괜찮아요.
오, 아찔한데?
와, 오, 와, 뭐야. 왼, 오른쪽.
나와, 뭐야 해놓고 안 죽어.
<laughs> 아, 같은 팀 맞지?
<laughs> 이거 구 되면 같은 팀 되는 거임. <laughs> 구 되면.
너 지금 데카 몇 갠데?
저 열 개죠.
역시.
형이랑 똑같아요.
아, 이렇게. 아.
으!
아, 미알 또 꺼졌네.
오늘 키실핌 없었으면 풀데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자동회복 있었으면 풀데카 할 수 있었습니다. 는 이 페이지에서 창, 저주 안 걸려서 십일 데카였지. 아.
아, 아, 대박 아파. 잠깐, 맞고 지나가자.
아, 못 살렸네.
거의 끝났네요.
리레 못 쓰고 끝나겠네.
아, 맛있다.
아니다, 다음 턴 리레 쓰면 끝나겠다. 아, 죽을 뻔했다.
리레 풀딜 박을게요.
안 되겠는데요.
뭐가 안 되죠?
이번 턴.
안돼!
좋았어. 그대로 한번 죽으시는 겁니다.
에라이. 안 죽. 나 지금 무적기 다 극딜용으로 썼어 이번 판. 생존용으로 안 쓰고.
어,
오케이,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쉽네, 쉬워.
아이고, 오늘 삼 패가 진짜 accident였네.
아, 레이저 존나 매섭네 오늘.
아까 그래픽 오류 있으시다고 했으니까 빨리 까야겠습니다.
음,
후딱 까시죠.
아, 여기 위치 잡을 사람이 있나?
바로 까죠.
네, 까고 제가 먹을게요 그냥.
위치 잡을 사람이.